반갑습니다. 박과장입니다. 올해는 어떤 걸 한번 해보고 싶냐면은 찌낚시 관련된 컨텐츠들을 여러분들께 좀 내용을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거든. 이 낚시가 이 기법이나 이런 걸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재밌거든요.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좀 피가 되고 살이 되도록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알아야 감성돔을 잡기가 쉬워지거든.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낚시하는 방법이 뭐냐, 우리가 반유동 낚시합니다. 그죠? 반유동 낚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 채비를 가지고 낚시를 많이 합니다. 그죠? 이 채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닥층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 감성돔을 노릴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 이런 반유동 낚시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 낚시하는 그 구간에 수심층을 알고 그 수심층까지 바로 딱 내린다는 거죠. 그 수심층에 있는 감성돔을 빨리 잡아내기 위한 방법이 이 반유동 낚시입니다. 하지만 이 반유동 낚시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 우리가 흔히 반유동 낚시 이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수심층이 딱 걸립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낚시하실 때는 굉장히 편합니다. 내가 목표로 했던 수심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공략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지만, 여기서 가장 큰 단점도 하나 존재를 하죠. 어떤 거냐면은 바닥층은 평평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굴곡이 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유동 낚시를 하실 때 포인트는 어떻게 되냐면은 한 곳에 이렇게 높아가지고 여가 있어가지고 이 여 옆에 밑밥이 쌓여서 포인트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움푹 파여져 가지고 움푹 파인데 밑밥이 쌓여서 포인트가 형성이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반유동을 하게 되다 보면은 그렇게 옆에 움푹 솟은 곳에 찌가 지나가게 되면은 비끌림이 발생이 되고, 움푹 파인 곳을 공략을 하다 보면은 지나가다가 바닥층에 있는 감성돔보다 채비가 떠서 지나가기 때문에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이런 반유동 형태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몇 년 전부터 유행하던 찌가 있죠. 이 끄심바리 찌는 어떤 형태로 낚시를 하게 되냐면은 밑에 이제 이렇게 밑에 이렇게 전층 수중찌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있거든요. 찌가 캐스팅이 되고 하다 보면은 찌는 떠 있고 요 전층 수중찌가 바닥을 내려가면서 탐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우리 같은 이 초보자들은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냐, 이 수중찌가 바닥에 내려갔는지 안 갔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낚시에 대한 믿음이 좀 떨어지게 되죠. 이 채비는 잘하는 사람들은 극대화된 효과를 볼 수는 있지만 초보분들은 조금 사용하기 힘든 채비다. 이 채비가 나왔을 때 몇 번 운영을 해보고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은 그냥 찌 자체가 깔아앉으면 더 쉽게 바닥층을 공략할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3제로, 4제로의 부력을 가지고 예전에 테스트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찌가 보면은 4제로의 찌거든요. 이 채비는 좀 다릅니다. 요 밑에가 무게가 없는 조수고무 찌 멈춤 스토퍼만 딱 가지고 찌 무게로 채비를 던지기만 하더라도 깔아앉는다는 거죠. 아마 보여드릴게요. 착수 딱 됐어요. 그러면은 찌하고 채비가 같이 내려갑니다. 이렇게 채비가 이렇게 같이 내려가요. 같이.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뭘 어떻게 하더라도 시간만 지나면은 이 채비가 바닥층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바닥층이 도달을 했다 하면은 살짝 당겨서 놨다 놨다 이렇게 하면은 바닥층을 유영을 할 수가 있겠죠. 좀 더 바닥층을 유영하기 쉽게 운영해 줄 수 있는 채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비를 가지고 많은 테스트를 해봤죠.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 내가 생각할 때 괜찮은 것 같았어요. 이 찌는 30, 40라는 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찌. 부력이 두 가지로 제한이 되더라고. 그러던 와중에 또 욕을 먹을 수 있지만 T사에서, 일본 T사에서 내가 딱 원하는 찌가 나왔더라고. 이 찌도 한번 보면은 똑같은 형태입니다. 똑같은 형태인데 보시면은 찌 자체가 깔아앉죠. 깔아앉죠. 이렇게 깔아앉습니다. 비교해 보면은 찌의 크기가 다릅니다. 그죠? 형태는 똑같아요. 시간만 준다면은 바닥층까지 그냥 내려간다는 거. 목줄을 질질 끌고 다닐 수 있다. 이 찌 두 개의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개의 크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찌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미끌림이 많이 생기겠어요? 작게 생기겠어요? 어떻게 생각해?
크면 많이 생긴다.
내 경험으로는, 저의 경험으로는 찌의 크기가 클수록 미끌림이 덜 생깁니다. 작은 조류에도 쉽게 쉽게 반응을 해서 좀 더 폭넓게 탐색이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 찌의 차이점은 크기와 자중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찌의 운영되는 형태는 똑같고, 이렇게 신제품이 나온 거는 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면은 부력이 네 가지로 나오고요. 기존에 있던 장길치 형태 찌는 뭐 30, 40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선택의 폭이 좀 더 좋아졌다. 일산 제품을 홍보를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어떠한 찌를 선택을 하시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저는 찌의 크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내용을 설명을 드린 거니까 일본 제품을 제가 옹호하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요 채비를 운영을 하면은 감성돔을 좀 더 쉽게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낚시를 한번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황제도로 한번 여러분들과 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꽝 쳐가지고 또 바람통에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보여준 이 채비는 이제 이 수중찌 없이 하는 거거든요. 이런 앞쪽 것에서 이게 정말 위력을 발휘하는 낚시입니다. 왜냐면은 찌 자체가 이제 물속에 확 잠겨버리니까 외부의 이런 바람의 영향을 그리 많이 받지 않아요. 그 어느 정도 조금만 컨트롤만 할 줄 알면 잡아낼 수 있거든. 그래서 오늘 요거 가지고 오늘 내가 타작을 해서 막 오늘 여러분들 뭐 기분을 좀 상하게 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할 것도 없다. 나는 어제 깡 치고 왔는데 뭐. <laughs> 자, 전방 한 20m 지점에 캐스팅을 했습니다. 어차피 입질 지점을 내가 알거든요. 여기 오른쪽에 요 턱이 있는데, 요 입질 지점이 요 턱이 있는데 여기거든요. 그래서 저기까지 흘러갈 수 있는 정도의 원줄 길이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 B각은 길이가 깁니다. 그죠? 수심이 10m를 가정했을 때는 B각은 대략 한 12, 3m 정도. 그러면 30m를 내려서 흘리면은 어느 정도 흘려질 거다, 바닥까지 내려갈 거다 생각을 하고 흘려주다 보면은 분명히 입질 올 겁니다. 원줄을 당기면 입질 올 거거든요. 혹시 모르잖아, 그죠? 어제와 똑같이 제 옆에는 이제 반유동으로 낚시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채비를 이렇게 바람통에 반유동 채비의 효과가 좋을지 장길찌 낚시가 효과가 좋을지 비교를 해보면서 보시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바람이 불긴 하는데 뭐 채비를 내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내 채비를 내려가 계속 내려갑니다. 반유동은 속조류를 많이 못 태우거든요. 근데 이 채비는 속조류를 태울 수 있기 때문에 미세한 조류 변화에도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채비다라고 생각이 저는 됩니다. 이렇게 반유동보다는 좀 더 움직인다, 채비가. 찌의 침강 속도가 제가 한 마이너스 B 정도 맞춰놨거든요. 어느 정도 내려갔다 싶으면은 싹 뽑았다가 놔주고, 이런 식으로 채비를 바닥에서 통통 뛰어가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한번 팍 입질 올 거라 생각됩니다. 뭔데? 야, 내 집 채비하고 있잖아. 망상어네? 망상어 아이가. <laughs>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밑밥은 대충 대충 한 곳에만 넣으면 됩니다. 대충. 아, 이게 딱 한 마리 잡는 걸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막 눈이 번쩍 돼 있긴데 절대 퍽 튕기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아, 놀래라. 야, 크릴 입질도 없는데? 아, 또 입질 안 하네. 이 시간에 뭐 바박 물어야 되는데. 어씨, 뭐야. 바람 때문에 날아가다 만다. 야, 밑밥 너무 멀리 치는 거 아이가, 우리? 밑밥을 너무 멀리 치는 거 아이가? 안 들어오는데? 야, 봐라. 카메라 끄니까 입질 온다, 이거 봤지?
오, 맞아, 맞다.
어. 카메라 끄니까 입질 오지? 알았어, 알았어. 내 밑밥 내가 줄게. 어?
뭐? 아, 뭐 하는데 지금?
아, 이 밑밥 치려고 내가
아, 내가 하고 있잖아.
여유를 줬어, 밑밥 치려고.
아, 여러분, 어?
와, 바늘이 세 있다, 있네. 바늘이 부러졌어.
바늘 어디 거 썼는데? 어디 바늘이고? 야, 이 아라콘다 이 좋은 바늘 있는데 그. <laughs> 여러분, 이래서 바늘을 좋은 걸 써야 된다. 바늘에 돈을 아끼면 안 된다. 사이즈 괜찮아 보였는데. 자, 여러분, 제가 이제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이 안 돼갖고 막 엉망이다 이거. 제가 잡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많이 올라와가지고 터져서 다행이다.
터지는 건 없다니까.
아우씨, 미끌림이다. 미끌림. 무식해. 무식 계속 걸리노? 빠졌다. 어, 뭐고? 갑시다. <laughs> 아, 이건 제 손 잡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봤죠? 이제 알았어. 아가 되게 추분가 힘도 못 쓰고 올라오던데. 너는 뭐 아무것도 고기 느낌이 한 개도 안 났다. 왔나? 야, 망상어잖아, 망상어. 이제 이거 반유동하고 이렇게 이제 전유동 형태 낚시를 같이 하다 보면은 채비가 많이 엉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유동 채비를 먼저 흘려주고 내가 뒤에 따라가면서 이렇게 우리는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팀입니다. 왜냐? 내가 낚시를 잘하거든. 아, 뭐고?
오,
학꽁치가 왜 무는데?
따라와서 무는 거야, 이거.
아, 이것들 진짜 피곤하네. 어? 뭐고? 아, 뭐 하는데 지금 계속?
아니, 여기 그냥 내가 일로 원래는 와야 되는데.
아, 그거 온나? 내가 다 해줄게.
아, 이렇게 터진다, 이거는. 어떻게 나갔네.
돌아삐겠네. <laughs> 아, 환장하겠다. 지금 보니까 오늘 채비가 오늘 이게 노을이 있어가지고 좀 운영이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좀 반유동 채비한테 이제 조금 밀립니다. 왔나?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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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또 틀라지 말고.
아, 뭐고, 이거?
동해놈이다.
청돔, 청돔.
아니, 아, 청동이야, 청동.
청돔. 아, 근데 오늘 이 채비는 반유동이 확실히 빠르다, 야. 요쪽 상황은 반유동이 확실히 빠르네. 자리를 옮겼습니다. 왜 옮겼냐면은 아무래도 전유동 형태인데 포인트까지 가는데 거리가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더 왼쪽으로 옮겨가지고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뭐야, 내가 밑밥을 안 치고 있었네. 아, 팔리를 까먹고 있었어. 야, 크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어. 자, 왔어. <laughs> 이상하다. 이상해. 와, 우. 여러분, 이런 지치 입질도 받아낼 수 있습니다. <laughs> 돌아피겠네 진짜. 아, <laughs> 가라. 왔어, 왔어, 왔어. 짜잔!
아싸!
짜잔! <laughs> 왔어. 어? 감성돔. 야, 뜰채! 씨, 뜰채란 거 어때? <laughs>
오. 들어왔다 또. 해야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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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쯤에서 입질 받았어요?
바로 앞에.
아, 진짜 형님 앞에. 애들 점 타고 다니고 있는 것 같네.
자, 반유동을 이기는 한수입니다, 지금. 어?
시원하게 가져갔어.
어.
오.
이 악조건 사이에서 한 마리 잡아냅니다. 봤죠? 지금 이제 고기 들어왔다. 이제 바로바로 넘어갑시다. 바로바로 하시다. 아, 자리 옮기고 1시간 만에 입질 봤어. 1시간 만에. 원줄 쫙 당기는 이런 입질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한 이 채비 낚시 방법입니다. 좋다. 재밌다. 자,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사자 잡으러 가자. 뭔데 감시가 하나 올라온다. 아하, 청돔이네, 청돔.
청동, 청동, 청동.
저 왔다 왔다. 탁 때렸다 방금. 탁 때렸어요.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이거 뭐야?
뭐야? 감시?
아,
감시.
와, 망상어 감시보다 더 크노? 환장하겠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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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야, 들어 들어. 와, 크다 크다. 드디어 왔어. 나, 아, 뭐고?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드디어 복귀했다.
사이 좋아. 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좋아. 오, 사이 좋아. 보자. 어제 비싸네.
네,
아, 야, 여러분 이제 고기 나온다, 고기 나온다. 이제 목줄을 길게 했어요. 목줄을 길게. 왜 길게 했냐면은 이도 저도 안 되니까 2판 4판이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다 보면 궁금증을 하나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입질은 어떻게 알아요? 이런 전유동 형태의 낚시를 하다 보면 초리대까지 땡기는 시원한 입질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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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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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허허.
한강 나왔다.
아.
생태지를 하도 안 해봐갖고.
<laughs>
시원했어.
시원했어. 방금 봤죠? 어? 꽉 차더라. 마지막 한 시간 한번 바짝 해봅시다. 왔어?
입질 지점 딱 좀 지나서라고 했잖아요, 제가.
어?
내가 입질 지점 딱 좀 지나서라고 했잖아.
아이고, 크다. 그래도 잘 잡네. 안 왔어. 뭐 달리가 있다. 재수. 뭐 달리가 있다. 재수. 재수야. 재수야. 그 뭐 갑자기 줄이 좀 축축 나가더라. <laughs> 나는 조류인 줄 알았는데 이게 감시네. 이는 방생. 조류 또 간다. 힘이 붙는다, 조류에. 잘 잡노? 청돔 맞네. 복어가. 숭어다. 또 하나 피겠네. 우후!
오, 점프를 하노.
우후!
야, 숭어가 바늘털이를 하네요. 아, 딱 맛있는 사이즈다.
어?
딱 맛있는 사이즈다.
어. 숭어. 아, 나는 비린내 나니까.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입질 안 오는 거 아니다. 그죠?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 여러분 영상을 보셨죠? 제가 생각했던 이 반유동 형태의 낚시가 위력적이다라는 것을 단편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낚시를 잘하는 사람이더라고요. 낚시 잘하대 잘 잡더라고, 반유동으로. 이번에 제가 낚시를 하면서 느꼈던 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갔던 포인트는 조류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좀 빠르다 싶을 정도. 그래서 반유동 낚시를 하다 보면은 조류 좋다 할 정도로 느껴졌을 만한 조류입니다. 그래서 그런 조류에는 이러한 잠길찌 형태의 채비가 조금 불리했습니다. 이 채비를 쓸 때는 어떻게 쓰시면 좋냐면은, 여러분들이 반유동 낚시를 하다 보면은 지형지물이 다 파악될 거 아니에요. 어디가 수심이 얕고 깊고 이런 게 다 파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서 조류가 가는 것도 아니고 안 가는 것도 아니고 조류가 없다. 그리고 외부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반유동 낚시를 하기 힘들다. 그리고 역광이라서 찌를 보면서 낚시가 하기 힘들다 할 때 이런 잠길찌 형태의 채비를 쓰시면은 효과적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전 상황 있잖아요. 조류가 약하거나 찌가 보이지 않거나 외부에 바람이 많이 불 때, 그리고 바람의 방향과 조류의 방향이 다를 때는 반유동 낚시를 하기에는 장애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채비를 쓰면 되고요. 그 조류도 잘 가고 뭔가 상황이 좋다 그러면은 기존에 하시듯이 반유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비상용으로 들고 다니시면서 채비를 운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조과가 한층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좀 밑걸림이 덜한 지역을 이불로 갔습니다. 전라도권을 갔는데 우리 동네에서는 또 어떤지 조과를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한 번 더 출조를 해봤습니다. 영상에 나오지 않았지만은 여수권에서도 해봤고요, 남해 미조권에서도 해봤고, 우리나라 통영권에서도 해봤고, 완도권, 장흥 이쪽 황제도권에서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쪽에 있는 바다에서 다 해봤거든요. 밑걸림은 확실히 통영 남해권은 밑걸림이 확실히 좀 더 생기고, 전라도권 가면은 밑걸림이 덜 생겨서 낚시하기가 좀 더 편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가지고 본인이 낚시하는 구역에서 이 채비가 사용할 수 있겠다 없겠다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동네 통영권 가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요 잠길찌 낚시를 해보면서 느낀 점을 현장에서 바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에 요즘 대물급 감성돔들이 많이 나와서 멋있게 피날레를 장식할 감성돔을 잡으러 갔는데 망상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날 사용을 해보니 거제 통영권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채비라고 느꼈지만 잡지 못해서 큰 소리는 못 치겠습니다. 혹시나 시도를 해보실 분이 계시다면 조금이라도 밑걸림이 덜한 용초도권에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목줄 길이는 길수록 밑걸림이 덜했으니까 이 점도 참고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잠길 끄심바리 채비가 우리 동네에서도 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영 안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조류가 없으니까 좀 밑걸림이 심한 그런 경우는 많네요. 그래서 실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올해 찌낚시 컨텐츠를 조금 비중을 높일 거거든요. 겨울에 찌낚시를 하다 보면 춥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새벽에 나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춥기 때문에 이 철수인가? 2시 반 아이가? 자, 내가 오늘 철수할 시간 다 됐네. 제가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려는지를 일단 집에 가서 합시다. 집에 가서 합시다. 내가 집에 가서 한 방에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실 때 이 겨울에 이 대물 한 마리 이 손맛을 보기 위해서 갯바위로 많이 가시거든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우리 어머니가 전화가 왔더라고. 니 이제 빵모자 하나 써야 된다 이러더라고. 왜? 이래 물어보니까 겨울에 이제 이게 추우니까 여기 내 혈관이 수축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큰일 날 수 있다. 그래서 머리는 항상 따뜻하게 해라 하면서 제가 이 뻥모자를 하나 사가 써봤거든요. 이야, 효과 좋더라고. 이게 바람이 불어도 거뜬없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 낚시 하실 때는 빵모자 하나 쓰시고 낚시복 꼭 입으십시오. 좀 벗고 갈게요. <laughs> 제가 낚시복 왜 입으시라고 하냐면은 낚시를 하면서 요즘에 와 이리 춥노 이러더라고. 내가 이만큼 춥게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너무 춥더라고. 생각해보니까 등산복하고 낚시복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보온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등산복도 입어보고 낚시복도 입어봤는데 낚시복이 훨씬 보온이 잘 되고 낚시하시는 분들은 꼭 낚시복을 입으시길 추천을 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갯바에 나가고 이러면은 이런 버너하고 이런 밀키트 같은 거 하나 꼭 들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따뜻한 국물이 하나 들어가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저 황제도 가서 잡은 감성돔을 수족관에 넣어놨는데 이것들이 추워가지고 다 죽어붙네. 어쩔 수 없이 오늘은 먹방을 육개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육개장은 건더기가 많다더라고. 건더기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기에 아주 좋다. 오늘의 먹방은 육개장으로, 갯바에서 못 먹은 육개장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개장이 건더기가 엄청 많다더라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 또 추천드릴 만한가 싶어가지고 건더기가 얼마나 있나 한번 봅시다. 양도 많다야.
음.
딱 1인분 나오네. 여러분, 건더기가 많네. 그러면은 이제 맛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있는지.
뜨겁다, 뜨겁다.
아, 뜨거워라. 간 좋아.
간 좋아. 저도 여기 한 국자만 주고 있어.
아, 한국자.
어.
야, 좋다. 드시고 있어. 야, 맛평가를 좀 해주십시오.
간도 딱 됐네.
따뜻해. 좋아.
원래 밀키트 좀 약간 간이 센데,
그 내용물도 있고, 여기 밥 한 공기 말면은 좋겠다. 건더기.
건더기도 막 안 무르다.
어?
안 물러.
안 물러. 아, 또. 아, 또. 아, 맛있다.
맛있노?
이런 밀키트 하나 정도 있잖아요. 캠핑이나 낚시 가실 때 들고 다니시면서 끓여 드시면은 체온 유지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맛도 있고 건더기 풍부하고,
간단하고 좋네.
자, 이렇게 드시면은 몸에 열이 확 나거든. 와, 뜨거라. 아, 뜨거라. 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갯바위나 이런 야외 활동 하실 때 이런 거 하나 드시면은 체온 유지에 확실히 도움이 되니까 이런 거 하나 드시는데 어떤 걸 드시냐? 박과장이 추천하는 걸 드시면 됩니다. 온식구에서 넣은 육개장인데 제가 이걸 지금 한 두세 번째 먹어보고 있거든요. 먹어보고 있는데 맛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밀키트라는 게 그냥 뭐 한 끼 대충 때운다는 생각으로 제품 출시되는 것도 많은데 여기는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더기도 풍부하고 한 끼 식사를 하실 때 부족함 없이 만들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링크에 제가 하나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매처. <laughs> 이런 밀키트 음식이 하나 필요하다 하시면은 링크 가셔가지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밥 있나? 밥 좀 말아보자.
안 그래도 밥 한 숟갈 줄까 얘 하려다가.
오롯이 이 육개장만의 맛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거는 밥 한 공기 무조건 말아 먹어야 돼. 그걸 안 하면 안 된다.
지금 새벽 3시다. 한 개 더 끓일래. 나도 배고프네.
밥 싹 말아가.
밥하기 귀찮을 때.
아, 밥이 귀찮을 때 집에 하나씩 놔두고 먹어도 되겠네.
그럼 당연하지. 밖에서 먹어야 되는겨.
꼭 밖에서 먹을 필요는 없구나.
어. 김치만 하나 꺼내 계란 후라이만 한 개가 딱 먹으면 되겠네. 이제 집을 좀 비워도 되겠다.
어쩌다 보니까 이전 영상도 광고고 이번 영상도 광고입니다. 그죠? 저도 박과장 저 또 뭐 초심 잃고 저 또 돈맛이 들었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걸 먹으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 유튜브 안에서 들려주지 않았던 내용들을 이제 올겨울에 좀 많이 들려드리기 위해서 경비가 좀 필요하다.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살짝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제품 추천받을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두루두루 그걸 뭐라 그러노, 상생협력, 상부상조, 이런 식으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하고 저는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했던 컨텐츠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즐거운 낚시 여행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박과장이 저거 하던데, 저거에서 잡던데 하면서 한 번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영상이 될 거니까 참고해서 이 영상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영상 준비를 하기 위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